Strip 형상 측정 장치, 주식회사 파워엠엔씨. 원하는 평탄도의 철판을 생산하기 위해 냉연에서 사용되는 측정 제어 시스템인 형상 측정기는 magnetic load cell이 장착되어 있는 measuring roller, 데이터 취득 및 형상 계산 후처리 장치인 flatness center, 전원 및 센서 신호 전달 장치인 slip ring, 강판 이송 속도와 롤러 회전 속도를 일치시키기 위한 에이씨 동기화 모터, 시스템 설정 및 사용자 시스템인 워크스테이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형상 측정 롤은 냉연 강판의 형상을 측정하기 위한 센서의 전기적 신호를 형상값으로 냉연 강판의 전면에 대한 형상을 정확하게 환산하여 측정할 수 있는 구성 장치입니다. 뿐만 아니라 slip ring을 초순수가 함유된 습증기를 이용하여 직접 냉각함에 따라 공냉식보다 높은 냉각 효율을 가질 수 있으며, 더불어 전동기의 고속 회전 시의 성능 향상은 물론 수명 연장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많은 기술 개발과 관련 특허 출원을 통해 모든 산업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Shape Metal 시스템. 주식회사 파워엠엔씨 Shape Metal 기술을 핵심 역량으로 포스코를 비롯해 중국, 깐깐하기로 유명한 일본 기업 등의 제품을 납품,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까지 두루 섭렵하며 오늘날 탄탄한 기술력을 갖춘 파워엠엔씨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주식회사 파워엠엔씨.